빛나는 태양 아래 새로운 길을 걸어 희망을 품고서 손을 맞잡네.
우리는 함께 나가네. 사랑과 꿈이 피어나는 길, 지원의 손길로 서로를 돕고 액주의 새로운 이야기 함께 가자. 새로운 세상, 이삭의 약속 빛이 되어 서로를 믿으며 나누며 가네. 우리는 해낸다 끝까지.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네. 작은 씨앗이 자라듯이
희망과 용기로 길을 열어
함께 걸으며 나아가리.
어둠이 밀려와도 두렵지 않아. 우리의 믿음은 끊임없이 빛나. 서로의 눈빛 속에서 찾은 길, 손을 맞잡고 계속 나아가리.
함께 가자. 새로운 세상, 이삭의 약속 빛이 되어 서로를 믿으며 나누며 가네. 우리는 해낸다 끝까지. 태풍이 불어도 우리의 목소리 높아져 희망의 멜로디가 세상을 감싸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함께 서로에게 힘이 되어
매일매일 새로운 꿈 꾸며 우리는 함께 모든 것을 이겨내리. 사랑의 힘으로 다시 일어나 우리가 원하는 세계를 향해
함께 가자. 새로운 세상, 이삭의 약속 빛이 되어 서로를 믿으며 나누며 가네. 우리는 해낸다 끝까지.
지온과 함께 액츠의 희망, 함께 걸으며 우리는 해낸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액츠 공식 채널 라이브 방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MC 박지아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주요 소식은 총 9가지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3차 리더다오, 운영다오 모집 마감 안내. 두 번째 소식은 1세대 신규 플랫폼장 모집 신청 안내. 세 번째 소식은 지원 캐시 구매 시 쇼핑 포인트 마일리지 적립 혜택 마감 안내. 네 번째 소식은 29몰 상품 프로모션 안내. 다섯 번째 소식은 29몰 무통장 입금 종료 기한 안내. 여섯 번째 소식은 리뷰다오 리워드 지급 안내. 일곱 번째 소식은 공동 수석품장 임명식 및 세미나 안내. 여덟 번째 소식은 플랫폼 및 운영다오 핵심 코어 세미나 안내. 아홉 번째 소식은 본사 주간 일정 및 지역별 세미나 안내입니다. 첫 번째 소식은 3차 리더다오 운영다오 모집 마감 안내입니다. 그동안 7월 22일부터 8월 31일까지 진행되었던 3차 리더다오와 운영다오 모집이 모두 마감되었습니다. 많은 다오 시민 여러분께서 관심을 가지고 참여해 주셨으며 이제는 본격적인 활동과 운영 단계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액츠는 웹3 기반 다오 생태계에서 다오 시민 인증을 마친 회원을 대상으로 리더다오와 시범 운영다오 모집을 진행했습니다. 리더다오는 다오 시민 가운데 일정 요건을 충족한 분들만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입점업체를 직접 소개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졌고 지원 캐시 130만 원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야 하며 29몰을 실제로 이용한 이력이 있어야 했습니다. 또한 다오 시민 교육을 이수하고 워크북 인증을 마치신 분들에게 신청 자격이 주어졌습니다.
운영 DAO는 예비 플랫폼장으로서 활동하며 깃발 신청이 가능한 단계였습니다. DAO 시민 여러분 중에도 더 적극적으로 지역 커뮤니티를 이끌고자 하시는 분들이 운영 DAO로 지원해 주셨습니다. 이번 3차 모집을 통해 DAO 생태계 안에서 리더 DAO와 운영 DAO가 더욱 탄탄히 자리 잡게 되었으며 앞으로 DAO 시민 여러분과 함께 웹 3.0 기반의 새로운 거버넌스 구조를 만들어가는 중요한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 소식은 1세대 신규 플랫폼장 모집 신청 안내입니다. 엑츠29 생태계의 새로운 리더를 찾는 신규 플랫폼장 모집이 9월 3일 수요일부터 시작됩니다. 이번 모집은 절차가 한층 간소화되어 네이버 폼을 통한 온라인 접수와 운영팀 승인을 거쳐 빠르게 플랫폼장으로 활동할 수 있도록 준비되었습니다. 1세대 신규 플랫폼장으로서 신청하려면 DAO 시민 인증을 마치신 분 가운데 리더 DAO 신청, 세미나 이수, 워크북 인증 또는 깃발 신청 요건을 충족하셔야 합니다. 또한 플랫폼장으로 활동을 시작하기 전 코어 세미나와 실무 가이드 교육에 반드시 참여해 주셔야 합니다. 신청서는 본인 성함, 지원 캐시 아이디, 연락처, 생년월일, 소속 플랫폼명, 신청 지역을 작성해야 하며 리더 DAO 신청서 제출 여부, 세미나 이수 여부, 워크북 인증 여부, 깃발 신청 여부, 운영 DAO 공동교육 이수 현황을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신청 계기와 동의사항을 작성하신 후 제출해 주시면 운영팀에서 승인을 진행하게 됩니다. 이후 실무 가이드 세미나를 이수하고 최종 승인을 거쳐 플랫폼장으로 활동을 시작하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생태계를 함께 이끌어갈 새로운 플랫폼장님들의 많은 지원을 기다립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엑츠29 생태계의 성장과 확장을 만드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DAO 시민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도전과 선택이 곧 미래를 만들어갑니다. 모집 신청서 링크는 내일 지역 단톡방으로 통해 공지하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소식은 지원 캐시 구매 시 적립 혜택 마감 안내입니다. 그동안 지원 캐시를 구매하실 때 함께 제공되었던 적립 혜택이 지난 8월 31일 일요일부로 종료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지원캐시 10만원 이상 구매 시 구매 금액의 20%가 쇼핑 포인트로 10%가 마일리지로 적립되는 혜택이 있었습니다. 8월 31일까지 구매하신 금액에 대해서는 정상 반영되었으며 9월 1일부터는 해당 혜택이 더 이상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다우시민 1세대 보호정책 몰포인트 전환 혜택도 같은 8월 30일부로 종료되었습니다. 지원캐시 최초 입금 이후 29몰에서 사용된 몰포인트는 누적 입금 등급에 따라 이삭포인트가 마일리지로 지급될 예정이었으며 이 혜택 역시 8월 말까지로 마감되었습니다. 그동안 운영되던 적립제도와 전환 혜택에 성원해주신 다우시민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앞으로는 더 합리적이고 투명한 새로운 보상 체계를 통해 더 나은 혜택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번째 소식은 29몰 상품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29몰에서는 현재 다양한 이벤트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먼저 이삭포인트 더블 적립 이벤트 묵고 더블로 가 소식입니다. 9월 한 달 동안 29몰에서 카드와 현금으로 상품을 구매하시면 결제 금액의 10%가 이삭포인트로 적립됩니다. 구매 확정 이후 바로 적립이 반영되기 때문에 다우시민 여러분의 결제 직후 포인트 혜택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렇게 쌓인 이삭 포인트는 솔핀 지갑과 연동되어 관리되기 때문에 더 안전하고 편리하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달은 포인트를 가장 많이 모을 수 있는 특별한 기회입니다. 이삭 포인트 많이 모으시고 솔핀 지갑으로 현명하게 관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29몰 입점비 50% 할인 프로모션 안내입니다. 기존 입점비는 3개월 130만원, 1년 300만원, 평생 500만원이었습니다. 이번 프로모션 기간에는 절반 가격으로 입점하실 수 있습니다. 3개월 65만원, 1년 150만원, 평생은 250만원으로 조정됩니다. 프로모션 기간은 8월 9일부터 9월 31일까지입니다. 입점 관련 문의는 소속 플랫폼장님께 해주시고 플랫폼장이 없는 경우에는 해당 지역 소속 플랫폼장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29몰 이메일에서는 입점 서류 심사 접수만 진행하고 있으며 입점업체 소개자 없이 신청하는 경우에도 정식 절차에 따라 진행됩니다. 입점을 신청하실 때에는 입점 신청서, 체크리스트, 사업자 등록증, 통신 판매업 신고증, 통장 사본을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원활한 진행을 위해 반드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프로모션은 입점사에게는 절호의 기회가 되고 다우 시민 여러분께는 더 풍성한 상품과 합리적인 가격 혜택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입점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이번 기회를 꼭 잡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제주 및 도서산간 배송 안내입니다. 제주에 거주하시는 다우시민 여러분께 반가운 소식입니다. 29몰 카테고리 내에 제주도 배송 가능 상품 전용 탭이 신설되어 이제 제주와 도서산간 지역 배송이 더욱 편리해졌습니다. 예를 들어 김치를 검색하실 경우 검색 결과 상품 이미지의 오른쪽 상단에 제주 도서산간 표시가 나타납니다. 이 표시가 있는 상품은 제주와 도서산간 지역으로 배송이 가능한 상품으로 해당 마크만 확인하시면 필요한 상품을 한눈에 찾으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제주와 도서산간에 계신 다우시민 여러분도 안심하고 29몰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추석 선물 기획전입니다. 9월 5일 금요일부터 9월 28일 일요일까지 진행되며 29몰 쇼핑 포인트를 최대 50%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추석 선물 기획전이라는 이름으로 풍성하고 알찬 구성의 선물 세트가 준비되었으니 이번 기회를 꼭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특히 올해 추석은 10월 초에 있어 배송 수요가 조기 마감될 수 있습니다. 다우시민 여러분께서는 여유 있게 미리 주문하셔서 소중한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제때 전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은 29몰 신상품 업데이트 소식입니다. 매주 월요일은 29몰 신상품 등록일로 이번 주에도 새로운 상품들이 대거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업데이트에서는 식품, 건강, 주방, 생활용품, 뷰티 패션, 그리고 축산 카테고리에서 다양한 신상품이 등록되었습니다. 새롭게 업데이트된 상품과 다양한 이벤트 지금 바로 29몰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소식은 무통장 입금 종료 안내입니다. 그동안 29몰에서 결제 수단으로 이용되던 무통장 입금 방식은 이용 과정에서 오입금 사례가 발생할 수 있었습니다. 보다 안전하고 편리한 결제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무통장 입금은 9월 14일 일요일까지만 가능하며 9월 15일 월요일부터는 완전히 종료됩니다. 앞으로는 가상계좌와 카드 결제를 통해 더 안전하고 정확하게 결제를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이미 많은 다오 시민 여러분께서 사용하고 계신 간편결제 시스템을 통해 더욱 빠르고 편리하게 쇼핑하실 수 있습니다. 다오 시민 여러분의 쇼핑 경험이 한층 더 즐거워질 수 있도록 29몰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서비스를 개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소식은 리뷰다오 리워드 지급 안내입니다. 지난 4월과 5월분 리뷰다오 리워드는 7월 말에 1차 지급이 완료되었습니다. 다만 당시 동의서를 제출하지 못하신 분들은 8월 15일까지 추가 제출 기간이 주어졌고 그 기간에 제출하신 분들은 6월분과 함께 8월 29일 지급이 완료되었습니다. 또한 6월분 리뷰다오 리워드는 8월 29일 금요일자로 지급되었으며 아직 동의서를 제출하지 못하신 분들은 9월 15일까지 반드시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아울러 7월분 리뷰 역시 이번에 동의서를 제출하셔야 하며 제출하지 않으시면 해당 리워드는 소멸됩니다. 특히 지난달에 동의서를 제출하셨던 분들도 6월과 7월 리워드를 받으시려면 다시 제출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오시민 여러분의 소중한 활동에 대한 리워드를 놓치지 않도록 기한 내 동의서 제출을 부탁드립니다. 일곱 번째 소식은 공동 수석품장 임명식 및 세미나 안내입니다. 오는 9월 4일 목요일 오전 본사 대강의실에서 수도권 폼장 회의와 함께 새롭게 임명되는 공동 수석 폼장님들의 임명식이 진행됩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교육 세미나가 이어집니다. 따라서 이날은 다오시민 여러분을 대상으로 하는 일반 강의는 진행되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다오시민 여러분께서는 9월 4일 목요일 본사로 오셔도 일반 강의를 들으실 수 없으니 헛걸음하지 않도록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새롭게 임명되신 공동수석 폼장님들이 다오 생태계의 중심에서 더욱 열심히 활동하실 수 있도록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여덟 번째 소식은 플랫폼 및 운영다오 핵심 코어 세미나 안내입니다. 플랫폼장님들과 운영다오만 참석하는 핵심 코어 세미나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번 세미나는 다오의 핵심 전략과 향후 운영 방향이 공유되는 중요한 자리로 참석 대상자는 운영 다오와 플랫폼장님들에게만 한정됩니다. 지역별 일정은 서울은 9월 7일 일요일, 광주는 9월 9일 화요일, 부천, 인천은 9월 11일 목요일, 대구는 9월 12일 금요일, 수원은 9월 16일 화요일, 경남은 9월 20일 토요일, 울산은 9월 21일 일요일입니다. 대전과 제주는 일정이 확정되는 대로 안내드릴 예정입니다. 자세한 장소와 시간은 각 지역 폼장님들께서 직접 연락드리며 참석 대상이 아닌 다오 시민 여러분께서는 별도로 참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운영다오와 플랫폼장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아홉 번째 소식은 본사 주간 일정 및 지역별 세미나 안내입니다. 이번 주에도 본사와 각 지역에서 다양한 교육과 세미나가 이어집니다. 특히 솔핀 설치 교육과 솔핀 사용 강의가 포함되어 있어 다오 시민 여러분께 실질적인 도움이 될 예정입니다. 솔핀은 단순한 앱이 아니라 다오 시민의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 핵심 지갑입니다. 설치 단계에서 반드시 교육 현장에서 진행해야 하며 비밀번호나 시드 구문을 분실하면 본사에서도 복구가 불가능합니다. 또한 설치 전에는 29몰 계정으로 반드시 한 번 이상 로그인해야 솔핀과 정상적으로 연동됩니다. 이번 세미나에서는 단순히 설치 방법뿐만 아니라 솔핀을 통해 어떻게 자산을 관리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 향후 다오 생태계에서 솔핀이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도 함께 안내될 예정입니다. 세미나 일정과 장소는 이미 각 지역 단톡방과 엑츠 공식 채널 카페에 공지되어 있으니 참석을 원하시는 다오 시민 여러분께서는 소속 지역 단톡방 공지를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방송에서는 솔핀 활용법과 다오 리워드 체계, 그리고 가을맞이 29몰 프로모션까지 더 알차고 풍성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요즘 날씨가 점점 선선해지면서 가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환절기 건강 잘 챙기시고 다우시민 여러분의 하루하루가 시원하고 풍성한 가을처럼 따뜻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MC 박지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액츠는 미래를 선도합니다. 창의적인 공유 플랫폼을 통해 세상을 풍요롭게 만듭니다. 투명한 비즈니스, 최고의 솔루션, 경제적 가치를 창출하고 흔들림 없는 소신과 경영 철학으로 지속되는 액츠. 우리는 또 한 번 변화하려 합니다. 대한민국을 뛰어넘어 전 세계와 활기찬 소통을 통해 보다 밝은 미래로 나아갑니다. 끊임없이 달려온 시간들. 마침내 액츠의 새로운 비전을 소개합니다. 차별화된 재화와 용역 서비스, 강력한 공유 플랫폼, 기술의 통합. 모든 순간이 가치 있는 지속 가능한 미래. 책임을 다하는 액츠가 되겠습니다.